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나은입니다.
조재희입니다.
전공의들의 집단행동이 오늘로 한 달째를 맞았습니다.
전국 의대 교수들은 사태 해결을 촉구하며 오는 이십오일부터 사직서를 제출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이에 대해 의대 교수들 역시 업무 개시 명령 대상이라며 행정처분 가능성과 함께 강한 유감을 내비쳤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북한이 동해상으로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북한의 미사일 도발은 지난 일월 십사일 이후 약 두 달여 만이며 우리 군은 이날 북한이 발사한 탄도미사일의 정확한 제원 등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는 주 호주 대사로 부임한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의 출국을 허락한 적이 없다며 공수처에서 출국 허락을 받았다는 대통령실 설명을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이에 대통령실은 공수처는 수사를 하는 곳이지 정치를 하는 곳이 아니라며 공수처가 바로 반박 공지를 할 만큼 출국 금지가 간절했으면 지금이라도 당장 이 대사를 소환 조사하라고 밝혔습니다.
의사 집단행동 피해신고 지원센터에 접수된 피해 사례 상담 건수는 총 오백구십 건으로 수술 지연 신고가 삼백오십 건, 진료 취소 여든여덟 건, 진료 거절 마흔여덟 건, 입원 지연 스물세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국회의원 선거가 한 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경찰이 선거사범 육백여 명을 검거해 수사에 나섰습니다. 김수환 경찰청 차장은 오늘 기자들과 만나 오는 이십이일까지 후보자 등록이 이루어지고 이십팔일부터는 본격적인 선거운동이 시작된다며 선거사범 단속에 총력 대응할 방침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은 해병대 채상병 순직 사건 수사 외압 의혹으로 수사를 받는 이종섭 주 호주 대사에 대해 즉각 귀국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회칼 테러를 언급한 황상무 대통령실 시민사회 수석에 대해서도 본인 스스로 거취를 결정하라며 사실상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전 세계 민주주의 진영의 역량 강화를 위해 출범한 민주주의 정상회의가 오늘부터 사흘간 서울에서 열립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개회식에서 인공지능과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가짜뉴스와 거짓 정보가 개인의 자유와 인권은 물론 민주주의 체제마저 위협하고 있다며 지혜를 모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언론인 회칼 테러 발언으로 논란이 된 황상무 대통령실 시민사회 수석의 경질을 촉구했습니다. 이 대표는 입틀막으로 모자라서 칼틀막하는 것이냐며 대통령은 당장 황 수석을 경질하고 국민에게 사과하라고 강조했습니다.
최근 가공식품과 외식 물가가 둔화세를 보이고 있지만 소비자 부담은 크게 줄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식품과 외식 기업들이 원재료 가격 하락을 반영해 제품 가격 인하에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모험과 도전 없이 얻어지는 것은 없다고 합니다.
세상의 많은 위대한 창조는 때로는 목숨을 건 모험 속에서 이루어졌는데요.
자신의 한계를 절대화하지 말고 의지를 갖고 새로운 세계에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뉴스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나은.
조재희입니다.